리우한의원. 당뇨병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당뇨병 치료의 시작입니다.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당뇨병. 과연 당뇨병이란 어떤 질병일까요? 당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뇌세포의 작동과 유지를 돕는 유일한 영양소이기 때문이죠. 많은 환자분들이 당뇨의 의미를 혈당이 상승하여 생기는 것이라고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요. 당뇨병은 혈당이 상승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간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인체의 중요한 에너지가 소변을 통해 빠져나가는 소모성 질병이라는 의미이죠. 당뇨병을 앓게 된 우리의 몸은 어떤 증상을 보일까요? 첫째로 영양분인 당이 소변을 통해 몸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자연스럽게 살이 빠집니다. 체중 감소로 인한 영양분 손실로 공복을 느낀 환자는 평소보다 많은 음식을 먹게 되죠. 또한 당이 소변과 함께 몸 바깥으로 빠져나갈 때 체내 수분도 함께 나가기 때문에 환자는 갈증을 느껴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수분 다량 섭취로 인해 그만큼 소변도 자주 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당뇨병의 증상은 혈당의 상승이 원인이 아니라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체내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 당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면 몸 곳곳으로 운반되어야 할 영양분이 부족해 신체 기능이 저하되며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당뇨병을 치료하려면 서양의학이 핵심으로 여기는 혈당 강하에 치중하기보다는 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된 신체상의 문제를 올바르게 이해하여 개선해야 합니다. 당뇨병의 정확한 의미에 대해 이해하셨나요? 당뇨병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당뇨병 치료의 시작입니다. 자신의 몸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당뇨 합병증 예방의 시작입니다. 많은 당뇨병 환자들의 걱정거리 합병증. 당뇨 합병증은 왜 생길까요? 당뇨를 앓게 되면 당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몸에서 필요로 하는 영양분 공급이 어려워집니다. 눈이나 뇌세포와 같은 신체 각 조직에 원활한 영양 공급이 이루어질 수 없어 망막 질환이나 면역력 저하, 탈모 등 다양한 합병증을 동반하게 되는 것이죠.
서양의학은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 혈당의 강하를 주요 목표로 삼고 약을 통해 치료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혈당을 무조건적으로 내리기 위한 치료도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 복용하는 약물 치료가 과용될 경우 고지혈증, 고혈압, 간 기능 저하, 심혈관 질환 등의 만성 합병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두 당뇨병에 대한 근원적인 치료법은 찾지 않고 혈당을 낮추는 것에만 치중했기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뇨 합병증의 올바른 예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의 체질과 신체에 대해 정확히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당뇨병을 앓는 환자들의 형태는 다양합니다. 혈당이 낮아도 여러 가지 합병증을 앓는 환자도 있는 반면 혈당이 높아도 소변에서 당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합병증이 없는 환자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유형의 환자가 있는 만큼 당뇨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는 자신의 몸의 대사 상태에 대해 명확히 진단을 받고 그에 맞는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둘째, 생활 습관의 교정과 몸의 에너지 대사 기능을 바로잡아서 혈당을 관리해야 합니다. 혈당의 수치를 낮추기 위해 약을 복용하면서 생활 습관의 관리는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오히려 병을 키우는 행위입니다. 혈당 수치에만 집착하여 자신의 몸과 체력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운동하고 식생활을 교정하는 것보다 자신의 체질과 몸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개선하며 자신에게 맞게 운동하고 식생활을 교정하는 것이 당뇨 예방의 길이자 당뇨병을 넘어서는 지름길입니다. 자신의 몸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당뇨 합병증 예방의 시작입니다. 오랜 역사 속에서 검증된 한의학의 당뇨 치료의 길이 있습니다. 서양의학은 당뇨병을 1형, 2형으로 분류합니다. 인슐린 분비가 부족한 1형과 인슐린 분비가 정상인 2형. 95% 이상의 당뇨 환자들이 인슐린 분비가 정상인 2형에 속하지만 서양의학의 당뇨 치료는 인슐린 분비를 증진시키는 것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법은 인체의 당 조절 시스템에 혼란을 초래하게 되어 오히려 인체에서 자연적으로 분비하는 인슐린을 일찍 고갈시키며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증상의 완화에 치중한 서양의학과는 달리 한의학의 당뇨 치료 방식은 환자 개개인의 신체 상태와 체질을 고려합니다.
동의보감에 기술된 소갈이라는 질병은 몸 안에 음식을 태워 자주 소변으로 배출되는 질병으로 오늘날 당뇨병에 해당되는 한의학적 개념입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소갈의 원인은 증상과 병의 경과 시기, 환자의 몸 상태에 따라 다양하게 발생합니다. 폐의 열에 의한 경우부터 간 신장 기능 저하에 의한 경우, 췌장 기능 저하에 의한 경우도 있으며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등 체질에 따라 병의 발생 원인이 다르다는 것이죠. 한의학은 환자 개개인의 신체 상태를 고려하여 질병이 발생하게 된 원인을 찾고 인체 스스로 당을 조절할 수 있도록 회복시키는 치료를 합니다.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의학 한의학, 그 뿌리를 바탕으로 리우한의원은 몸에 깃든 질병의 근원을 찾아 환자들과 소통하고 환자의 삶을 아우르는 우리 집 주치의로서 만성질환으로 여겨지는 당뇨병 완치까지 함께하기를 약속드립니다.